아, 그렇게? 차달라고 하면? 그때 내가 이걸 칠 건데 포로 못 먹잖아요. 차로 먹으면 저도 먹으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귀마대귀마 첫수 오른쪽이죠. 어? 양차길 주고 가시네. 자, 열고 두겠습니다. 자, 이거 진마를 올려버리면 이분이 포로 여기를 씌우기 때문에 양차길을 연 의미가 없어져요. 그래서 그냥 차를 빼주고 둘게요. 자, 포장을 치더라도 궁이 돌아가겠다. 뭐야 이거. 포장을 안 치시네? 원래 치고 궁을 돌려놓고 둬야 되거든요. 안 치시네. 자, 일단은 여기 벌리는 수 못 벌리게 귀 이상 나가주고요. 에이, 이렇게 되면 너무 쉽게 이겼다. 이 양차길 연 것만 해도 장기 끝났죠, 이거는. 뭐 차장에 상 머리 잡아, 아니 마머리 잡아놓고 둘 수는 있어요. 그렇게도 안 두시고. 이건 너무 많이 기울었다. 이분 수순을 잘 모르셔서 궁을 내리면 이런 데 끼우겠네. 궁중마 차고 두겠다. 아니면 그냥 사-, 막겠단데 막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러면 상이 이래 애매한데. 자, 이걸 벌리거나 이걸 당기거나 둘 중에 하나 하시겠죠? 벌리거나 이걸 당겨오거나. 일로 벌리시네. 음.
내가 이 포를 달라고 한다면 마가 나오거나 상이 나오거나 궁이 돌거나. 어? 차로 지킨다고? 내가 이래 오면 궁이 돌 수밖에 없잖아. 상이 나와? 그래? 음... 일단 벌려볼게요. 자, 어떻게든 여길 치겠다는 의지. 저는 치고 포를 못 받게 하겠다. 뭐야, 이거 찌른 거 뒤로 와서 그냥 묶어두고 있어도 돼요. 삼 선 정도 묶어두고 있어도 되는데 그냥 풀어주게요. 여기 왼쪽 풀어주면서 저는 오른쪽 공격을 하겠다. 그래서 끝선으로 빠진 거고요. 자, 일단 이건 받아줄게요. 마가 나와서 마대도 괜찮고 뭐 상이 나와서 이래 뜨는 것도 괜찮았어요. 아무거나 해도 돼서 지금은 너무 많이 기울었습니다. 궁이 돌 수밖에 없겠지. 아, 그렇게? 차달라고 하면? 그때 내가 이걸 칠 건데 포로 못 먹잖아요. 차로 먹으면 저도 먹으면 됩니다. 어? 장군함 치고 먹을걸. 포장 치려고 했는데 의도 파악하셨네. 아, 이제는 포장 치면 뒤로 제끼나?
자, 이렇게 와서 귀포 빠르게 한치 볼게요. 빠르게 안 치고 이제 둘 게 없을 건데 상대. 수고하셨습니다.